자, 전문가님.
네.
그 이슈들이 너무 짧다 보니까 아, 시간이 조금 남은 관계로 자, 우리가 앞으로의 또 이런 재건 관련주 예시로 우리가 다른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재건 관련주에서도 이제 사실 현대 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급등으로 사실 이제 반전을 한 거거든요.
네.
이 종목 같은 걸 예시로 삼아서 저희가 한번 보자면 어떤 투자 가치를 봐야 될까요?
맞아요. 네. 에버다임은 참 이게 어 급등세가 참 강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상반기에 이제 좀 이렇게 좀 땡겼다가 좀 쉬어가나 싶다가 또 양봉이 이렇게 좀 강한데 일단은 뭐 사실 실적으로 움직이는 건 아닐 걸 아실 거예요. 그냥 중장비 그리고 재건 관련 테마로 엮이면서 이렇게 움직였는데 차트를 놓고 보시게 되면 어 일단은 아까 이제 저한테 질문 주신 분 중에 주식 두 달 차, 그, 아, 그분 건너서 이제 수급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 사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일단 충분한 시세를 냈고 그리고 테마로 한번 엮였잖아요. 근데 좀 식지 않고 중간중간에 양봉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거래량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이 부분에서 많이 터져 나왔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장대음봉이 조금 그 골이 조금 깊어요. 변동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사실 조금 상방으로 보기보다도 지금은 조금 그냥 보유자 영역, 신규 접근은 조금 저는 초보자분들한테 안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
음,
차라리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재건 관련주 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빠질 게 없습니다. 그냥 영양 만점 종목인데 이렇게 좀 테마주로는 못 움기, 못 움직이는 이유가 좀 사실 종목이 너무 좋기 때문이에요. 어느 정도 기관도 어느 정도 좀 보유 물량을 좀 꾸준히 지켜주고 있고 그래가지고 특히나 시고 시가총액 천억 원대 초반에서 이런 종목들이 어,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금 톡톡 튀어주는데 어, 이 정도는 그냥 사실 그냥 테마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테마주는 또 위험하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어, 좀 우상향적으로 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을 좀 지금은 봐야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어, 현대에버다임을 예시로 들어주셨지만 재건 관련주에서 차라리 내가 보는 종목이 훨씬 낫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현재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 박건영 대표님이 재건 관련해서 보시는 top pick 종목을 저희가 무료 노란톡방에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목표, 손절 다 확인이 될 수 있는 그 자료집을 올려드렸습니다. 무슨 종목을 가장 top pick으로 보시길래 현대에버다임보다 훨씬 낫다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네.
저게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어, 지금 생방송 도중에는 다 가려 있지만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시면 종목이 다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십 분에 삭제가 되는 만큼 정확하게 저장을 하시든 확인을 하시든 필히 지금 들어오셔서 저희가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네.
우리 전문가님이 사실 이제 반도체 바이블 그리고 뭐 이차 전지의 남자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도 이제 이차 전지 전기차 쪽을 얘기를 하셨지만 어, 이제 사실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쪽을 또 알아보자면 그나마 휴대폰 부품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아이폰 십사가 이제 오픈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시세를 계속적으로 주고 있는 부분인데 어, 아이폰 십사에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우리가 쪽을 보자면 단연코 엘지 이노텍을 뽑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어, 너무나 단기적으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시총이 팔 조가 넘어가고 있어요. 뭐 엘지이노텍부터 비에이치 이런 종목들이 계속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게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워낙 고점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종목을 너무 높게 있어도 이 정도로 오르는 거면 내가 한 종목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분명 하실 수 있거든요.
네. 올, 아무리 많이 올라도.
아무리 올라도 내가 한 종목 정도는 여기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담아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음. 네.
엘지이노텍에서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신 분인 만큼 여기에 관련한 투자 전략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어, 카메 휴대폰은 어떻게 보면 좀 경기를 많이 타요. 이번에 아이폰 십사가 출시가 된다고 해서, 그리고 뭐 중국 시장에서도 뭐 대단한 인기를 또 불러온 것 같은데, 사실 휴대폰이 매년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또 지금은 어, 경기 침체 얘기도 나오고 있고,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항상 아이티 수요가 항상 줄어들거든요. 뭐 어쩔 수 없는 어, 소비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엘지이노텍은 지금 뭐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저는 굳이 이거 볼 거면 차라리 디스플레이를 전체적으로 보지. 차라리 디스플레이 제가 말씀드렸던 좋은 종목들 많을 겁니다. 차라리 좀 크게 크게 조금 보자. 왜냐면 지금 디스플레이 업체 중에서 이제 좀 그것도 이제 조금 우량주들이 지금 또 신저가를 또 억울하게 깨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휴대폰 수요가 늘어나면 디스플레이 패널 수요 늘어나고, 그리고 또 오엘이디로 지금 전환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엘시디에서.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다 복합적으로 봤을 때 디스플레이 쪽으로 전체적으로 좀 보자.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카메라는, 카메라는 지금 조금 살짝 접근하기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엄연히 아이티 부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좀 시장 트렌드와 안 맞게 어느 정도 좀 일회성으로, 일회성으로 올라간 건 아니지만 너무나 연속적으로 좀 올랐다.
음,
그래서 살짝 그래도 조정 나올 때 저는 조금 어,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디스플레이를 그냥 보자. 디스플레이 업종 자체를 보자.
음,
그중에서도 뭐 또 소재도 있을 거고 장비도 있겠지만 좋은 종목들이 너무 많이 포진되어 있어요.
음.
너무 싸요. 너무 싸. 음, 차라리 지금 조금 하단이 짧은 종목들이 충분히 많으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상단에서 이렇게 조금 횡보하는 종목들, 소외감 주는 종목들은 지금 살짝은 조금 거리두기 하고, 전 차라리 디스플레이 전체적으로 볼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사실 보유자의 영역이다라는 말씀을 지금 휴대폰 부품, 특히나 어, 아이폰 십사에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자, 현재 우리 박건영 대표님께서 이슈 세 가지를 다뤘죠. 원전과 그리고 이차 전지 전기차 그리고 어, 재건 관련주에서 박건영 대표님이 바라보고 계시는 어, 탑픽 종목과 손절, 매수 이런 진입가까지 다 담겨있는 종목 자료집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렸습니다. 방송 시간이 지금 팔 분 남짓 남았기 때문에 생방송 도중에 저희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올려주시는지 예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지금 이렇게 어, 종목이 다 가려 있는 부분이지만 생방송 중에서는 저희가 가려져 있는 부분이지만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각 이슈마다 무슨 종목인지 그리고 매수, 손절, 목표가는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다 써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분에 딱 삭제가 되고 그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제가 다시 한번 기회 드리면서 우리 생방송 중에 히든 종목까지 어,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박건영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네.
이슈를 너무 짧게 하셔가지고 네.
어우, 제가 이게 이렇게 개편 살짝 적응이 안 돼가지고, 어, 예.
어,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히든 종목을 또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슈는 이슈고 또 생방송에서 우리가 볼 건 또 따로지 않습니까?
그쵸. 어우. <laughs> 네.
이게 전문가들, 전문가님들을 괴롭혀야 우리한테는 또 수익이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아예 그냥 트랩을 만들어 놓으셔서, 예, 다 드려야 되는 방송이구나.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생방송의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오는 거는 또 어디 쪽일까요?
어, 예, 이것도 오늘 열심히 찾았는데, 어, 업종은 근데 제가 하도 어디 좋아하시는지 아실 것 같아서 이거 업종 말씀드리면 바로 맞추실 것 같은데, 업종은 피부 쪽이에요, 피부 쪽.
네. 음.
예.
아, 피부 쪽.
아, 너무 대놓고 힌트 드렸다, 너무.
어, 알겠습니다. 어, 잘 몰라요.
네.
피부 쪽도 얼마나 많은데요.
피부 쪽이고 저기 화면에 그 저기 차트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피디님?
네.
그 히든 종목, 어, 아, 이거, 이건 제 화면이고, 어, 저기 히든 종목이라고 제가 따로 가져온 게, 예, 이겁니다, 이거. 자, 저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어, 이야, 네.
일단 가격 같은 거 다 있죠.
음.
그리고 저기 밑에 힌트가 하나 있네요. 거래량이 한번 쭉 터졌네요. 그러니까 근데 뭐 저 거래량이 중요한 게 아니고 피부예요, 피부.
아. 네. 음.
피부인데 어, 조정이 너무 많이 나왔다. 저것도 과대낙폭주.
그쵸. 네.
뭐 거의 지금 전저점에 수렴하려고 하고 있어요. 저 회사가 전혀 문제가 생긴 게 없는데 시장이 빠지면서.
음. 그냥 시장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어, 그냥 주가 자체가 좀 빠졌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이 조금 흘러내린, 거래량도 크게 없이 쭉 흘러내렸어요.
음.
쭉. 그래가지고 저 종목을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 힌트를 하나 더 드리자면은 피부 미용에 관련한 K-뷰티.
음. 네. 한번 저 언급했던 종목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언급했다고 뭐 또 언급을 또 안 할 이유는 없기 때문에 좋은 자리라면, 음, 좋은 자리라면 저는 좋은 종목은 거의 삼십 번 넘게도 언급드려요.
그쵸? 네. 맞아요. 사고팔고 사고팔고 할 수 있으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저 종목을 뭐 이렇게 좀, 어, 어떻게 뭐, 네, 당연하죠.
눈여겨봐야 된다.
뭐 말씀 뭐 드릴 수도 없고.
어, 알겠습니다.
예. <laughs>
지금 이 히든 종목을 말할까 봐 굉장히 지금 걱정하시면서 아, 걱정하시면서 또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아니, 말해야 되는 건가 저 이 생각이 들어서 이게 개편된 이후로.
어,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 끝나면 어련히 알아서 이 종목도 언급을 해주실 겁니다.
아, 그쵸.
현재 지금 미용기기 관련으로 오늘의 히든 종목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어, 내년부터는 사실 이제 이익 성장 자체가 상당히 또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특히나 슈링크와 관련해서의 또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고 있고, 방송을 지금 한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데 한번 언급한 종목이다라는 이런 힌트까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알고 계시네요. 아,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작년에 슈링크 유니버스를 출시를 했죠. 그게 조금 더 업데이트된 피부 미용 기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자, 지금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얼마나 좋은 수익을 내주시는지 수익률표를 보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쵸.
지금 이분이 많은 종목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종목을 드리더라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다 주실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필히 보실 수 있고요. 정확하게 정말 깐깐한 분이시기 때문에 납득이 안 가든지 리스크 확률이 높다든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접근 자체를 안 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정확한 종목들만 타겟팅을 해서 드리고 있다라는 점, 어, 게다가 선별해서 정확한 정보 그리고 정확한 종목들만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미용기기 관련해서 슈링크와 관련된 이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필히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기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이 종목의 자료집과 더불어서 히든 종목까지 궁금하신 분들 확인해 주시길 바래요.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박건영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예.
자, 지금 이제 수익률에 사실 종목들이 많이 안 나갔는데 뭐 오스템임플란트부터 시작해서 수익률 표를 한번 보시다시피 오스템임플란트부터 시작해서 네 가지의 종목을 수익을 내셨거든요.
네. 네.
근데 이 종목들이 사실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쪽입니다.
네.
다음 주는 어디 쪽이 또 한 번 더 치고 갈까요? 계속 사고팔고 하시는 부-, 부분이기 때문에.
네.
저는 우선 저기 현대건설기계 있잖아요.
어.
저거는 사실 조금 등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거 볼 바에는 제가 힌트 드릴게요. 제가 오늘 무료 노란톡방에 올려드린 재건 관련주 보시고요. 그게 좀 더 가볍고 탄력이 좋을 것 같고, 그 이빨 쪽 이제 오스템임플란트나 뭐 덴티움 이쪽은 지금은 솔직히 좀 보유자 영역 아닌가.
네.
왜냐면 저것도 제가 추천을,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방송에서 언급을 정말 많이 드렸던 종목이에요.
음. 음.
꿋꿋하게, 꿋꿋하게 그냥 계속 밀고 나갔던 종목인데 이제는 거의 시가총액이 오스템임플란트 기준으로 단일 시총이 이조 원이 되는 상황에서 더 이상 이제 조금 upside를 저 제 기준에서는 조금 둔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감이 들고, 어, 또 봐야 한다면은 제가 오늘 올려드린 종목만 봐도 영향 만점일 것 같은데.
네. 음. 어. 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오히려 지금 현대건설기계가 재건 쪽이기 때문에 오히려 오늘 나눠준 종목 자료집에 있는 그 종목을 들어가라.
예. 네. 차라리 그거 같이, 같이 봐도 되고. 예.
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렸다, 어, 말씀드리자면 이빨이 아니고 점잖게 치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훨씬 좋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자, 이렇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오늘 각 이슈에 따라서 top pick 종목이 담긴 자료집을 실시간으로 올려드렸습니다.
네.
한 번 더 정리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나눠드릴 예정이니까요. 무슨 종목을 보시는지, 매수는 어디서 할지 정확한 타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전문가님 오늘 방송 끝날 시간이 벌써 됐습니다.
어, 예. 아니, 제, 저, 일단은 자, 오늘 한번 후기라도 좀 제가 한번 말씀드려도 되나요?
아, 참 올해 시간 정말 빨리 가죠.
이게 개편된 이후로 그냥 당연하게 이제 종목을 약간 이렇게 좀 <laughs> 이제 드리게 되는, 예.
어, 네. 음, 다, 예, 그런 식으로 개편을 한 거예요.
트랩을 다 만들어 놔가지고 제가 좀, 어, 좀 당황스럽네요.
종목을. 네. 네.
히든 종목까지도 그냥 다 이렇게 오픈해 드렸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사실상 참 좋겠지만 우리 또 전문가님들이 더욱더 많이 힘들어졌다라는 생각을 꼭 해보시면서 마지막 인사 벌써 또 드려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좋은 말씀 길게 부탁드려요.
네. 예. 아우, 벌써, 예, 얘기한 것도 없는데. 예, 오늘 어, 좀 정신없이 좀 첫 방송 이제 개편 이후로 첫 방송 진행한 것 같아요. 뭐 무료 노란톡방에 오십 분까지는 제가 자료를 한 번 더 최신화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고요. 어, 노란톡방에서는 이제 조금 실시간 정보 공유 그리고 뉴스 플로우 같은 것도 다 올려드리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좀 편안한 방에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매매하시고 또 편안한 또 가을 날씨 즐기면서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우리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각 이슈에 따른 종목의 자료집까지 어, 확인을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 시장이 힘들더라도 오르는 종목은 필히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의 확실한 타점까지 우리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요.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덟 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